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한화케미칼입니다. 한화케미칼. 한화케미칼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추세대를 그리면 하락 추세, 상승 추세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하락 추세선을 그리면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 나오거든요. 여기 이제 짧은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지만 일단 요 짧은 건 넘어야 되겠죠. 위로 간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이런 N자형 목표치 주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돌파한다는 얘기죠. 돌파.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는 현 상태에서 봤을 때 당분간 요렇게 조그만 박스를 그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요렇게 조그만 박스. 조그만 박스를 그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30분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30분봉 차트 보시면 지금 이렇게 조그만 추세선 그린 거에 추세선 하단 맞고 좀 살짝 반등을 보이는 모습인데요. 여기를 살짝 이탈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탈할 가능성이 있고, 이제 밑으로 많이 빠지게 되면 19,500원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19,500원. 그러니까 지금 하락 N자형 목표치, 조그만 N자형 목표치가 20,400원 나와요. 20,400원 나와서 어떻게 이제 방향을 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얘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일단 결정을 하겠죠. 근데 위로 봤을 때는 일단 여기 이탈된 전저점 라인 여기를 일단 돌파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21,750원 돌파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매수 지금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포지션이 지금 매수를 들고 계신 분들도 이제 21,750원에서 이제 얘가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밑으로 빠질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추세대를 이런 식으로 그리면 같은 걸 그리면 여기까지 빠지겠다는 소리겠죠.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21,750원 돌파, 그 다음에 이 추세선만 베끼지 못한다면 하락으로 보겠습니다. 하락으로 보겠고요. 근데 현재 구간에서는 약간 박스를 그릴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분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20,000원에서 21,700원 사이, 요 사이에 박스를 한 며칠간은 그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하루 이틀 요 정도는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본다 그러면 20,000원을 깨지 말아야 되겠죠. 20,000원을 깬다고 한다면 여기 전저점 보러 가는 겁니다. 여기 전저점 만약에 여기 전저점 가서 반등을 주는데 여기마저 이탈을 한다면 이제 큰 목표치가 나오겠죠. 이런 큰 목표치. 이런 큰 목표치가 나올 겁니다. 그럼 지지저항 라인 보여드리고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